안녕하세요, 추봉입니다. 오늘은 토치라이트의 기본적인 시스템과 도움되는 몇 가지 정보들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시작해보죠. 먼저 시작은 게임의 출발 지점이라고 할 수 있는 캐릭터 생성입니다. 이 부분을 먼저 설명드리는 이유는 토치라이트의 개성 넘치는 캐릭터와 그 특성들 때문인데요. 지금 저의 캐릭터 생성창을 보시면 다양한 캐릭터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캐릭터가 이렇게 많진 않을 거예요. 더 많은 캐릭터를 얻고 싶다면 게임 진행을 통해 히어로 엠블렘이라는 재화를 모으거나 패스권 구매 또는 직접 구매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게임을 시작하기도 전에 무슨 과금이냐 하실 수 있겠지만 이는 게임을 즐기는 다양한 방법 중 하나일 뿐 먼저 기본 제공되는 캐릭터로 게임의 본질적인 재미를 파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캐릭터마다 아주 강한 개성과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 특화된 전투 스타일을 말씀드리면 근접 공격의 시원한 타격감과 스타일리시한 전투를 원하신다면 버서커 리안을 추천드립니다. 이어서 원거리 공격과 총이라는 로망을 가지신 분이라면 카리노라는 캐릭터를 추천드리고 마법과 주문 위주의 전투를 좋아하신다면 빙화융합 젬마를 추천드립니다. 참고로 젬마는 주문뿐만 아니라 근접 빌드로도 키울 수 있어 맞는 캐릭터로 여겨지고 있는데요. 지난 시즌 너무 강력한 성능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번 에스에스 원 시즌에서는 다소 너프가 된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소환수를 이용한 일 인 군단을 꿈꾸신다면 소집지휘관 모토를 추천드립니다. 캐릭터는 다섯 개인데 왜 네 명만 추천을 하냐고요? 육아는 육아를 하시는 마음으로 키워야 스트레스를 안 받으실 거예요. 지금까지 성능 지표가 너무 안 좋았고 게임사도 이를 인정하여 이것저것 패치를 해주었지만 아직까지 검증된 데이터가 없기 때문에 추천을 못 해드리겠네요. 저의 개인적인 추천은 젬마나 모토를 권장해드립니다. 저 또한 젬마를 스타터로 생각하고 있어요. 여기에 하나 더 필요한 정보가 있습니다. 바로 캐릭터 종류에 따른 캐릭터 특성인데요. 캐릭터를 선택하면 위에 특성이 표시되기도 합니다. 이 특성은 비슷한 외형이지만 서로 다른 캐릭터라고 인지하시면 되는데요. 실제로 특화되어 있는 부분이 다르기 때문에 사용하는 스킬도 다르고 캐릭터 생성 이후 바꿀 수 있는 방법도 없기 때문에 반드시 캐릭터 생성 전에 알맞은 특성을 선택했는지 확인하셔야겠습니다. 다음으로 캐릭터를 생성하면 육성 단계에 들어갑니다. 대부분의 게임에서 존재하는 시나리오를 진행하게 되죠. 게임의 기본적인 조작이나 시스템을 알려주는 이 구간에서는 토치라이트의 직관적이고 편리한 가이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유저 친화적인 시스템이 하나 있는데 바로 팔십 레벨 이전까지는 초기화가 무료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여러분은 그 순간에 강력한 포인트에 투자를 하여 진행을 빠르게 하거나 이것저것 테스트를 통해 내 취향에 더 맞는 방향으로 진행할 수가 있죠. 게다가 인게임에서 제공되는 전투정보실에 가보면 다른 상위권 유저들은 어떻게 진행을 했고 어떻게 세팅을 했는지에 대해 쉽게 알아볼 수 있도록 정리가 되어 있어 여러분들이 직접 알아보는 수고와 고민을 덜어줄 것입니다.
그렇다면 궁금한 분도 계실 텐데 팔십 레벨 이후에는 초기화가 힘드냐? 그것도 아닙니다. 물론 팔십 레벨이 넘어가면 초기화에 필요한 재화가 생깁니다. 하지만 인게임에서 누구나 쉽게 구할 수 있고 거래소에서도 매우 저렴한 가격에 거래가 되기 때문에 초기화 때문에 여러분이 걱정할 일은 절대 발생하지 않을 것입니다. 또한 스킬을 구하는 것에도 일정 레벨만 달성한다면 별다른 조건 없이 무료로 구매하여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육성 과정에서 너무 많은 고민을 할 필요가 없고 게임에 대한 재미를 찾는 데에만 집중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여기에서 중요한 팁을 하나 드리고 넘어가자면 사용하는 스킬 슬롯을 변경하기 위해 옵션에서 단축키를 변경하거나 스킬창에서 스킬 하나하나를 재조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토치라이트는 유저의 편의성에 신경을 많이 쓰는 게임이라서 그냥 단순하게 스킬 슬롯을 클릭하는 것만으로 누구나 쉽고 간단하게 스킬 위치를 변경할 수가 있어요. 다음으로 액트 진행을 빠르게 해주는 작은 팁들입니다. 우선 장비의 경우 드랍되는 아이템들을 주워가며 진행할 텐데 물음표로 떨어지는 미감정 아이템들이 있을 겁니다. 이 미감정 아이템들은 인벤토리 하단에 아이템 감정을 클릭하여 한 번에 모든 미확인 아이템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필요없는 아이템들은 감정 옆에 회수 버튼을 클릭하여 나중에 제작에 필요한 재료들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따로 엔피씨에게 판매한다고 더 좋은 보상을 주거나 거래에 필요한 화폐로 바꿔주는 것은 아니니 중간중간 인벤토리에서 편하게 바꿔주세요.
라떼는 엔피씨한테 가져갔어야 했는데.
초반에 장착하는 아이템들의 옵션을 추천드리면 방어구에서는 저항과 초당 에이치피 회복 옵션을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의외로 액트 중간에 강력한 보스들이 존재하는데 저항은 캐릭터가 한 방에 죽는 것을 막아주며 초당 에이치피 회복은 그 수치가 초반부터 높게 붙을 수 있어 지속적으로 물약 스킬을 사용한 효과를 받을 수 있습니다. 무기나 장신구의 경우 아래 변경 수치를 확인하여 매우 직관적으로 어떤 아이템이 더 좋은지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무기의 경우 종류에 따라 이동 스킬에 제한이 걸리는 경우가 있는데 검, 도끼, 철퇴, 지팡이의 경우 점프 공격을 사용할 수 있고 한손검, 클로, 단검일 경우에는 나선 공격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점프 공격과 나선 공격은 토치라이트의 대표적인 이동 스킬로 특별한 빌드가 아니라면 게임 초반부터 극후반까지 여러분들의 이동기를 담당할 것입니다. 따라서 초반부터 사용에 익숙해진다면 보다 빠르게 액트를 진행하실 수 있을 겁니다. 추가적으로 냉기 계열의 빌드를 하시는 분이라면 Frost Transfer라는 스킬을 꼭 사용해보세요. 이동기이면서 강력한 데미지를 주는 이 스킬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스킬이면서 빌드까지 만들었던 경험이 있는데요. 적을 동결시키면 쿨 타임이 초기화되는 옵션이 있기 때문에 경우에 따라 그 어떤 스킬보다 빠르게 진행하거나 보스전에서 강력한 폭딜을 넣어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액트를 진행하다 보면 암시장을 운영하는 엔피씨를 자주 마주치게 됩니다. 암시장이란 플레이어에게 아이템 리스트를 보여주고 그중 두 가지를 무료로 얻을 수 있게 해주는 초보자 편의 시스템입니다. 초보자 편의 시스템이라고 하는 이유는 목록에 등장하는 아이템 레벨이 최대 육십 정도이기 때문에 액트 구간에서만 효율이 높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갱신 아이템인 블랙스톤을 아끼지 말고 사용해주세요. 특히나 초반에 레전드 장비가 나온다면 여러분의 진행은 더욱 편해질 것입니다.
자, 이렇게 기초적인 팁들을 알려드렸는데요. 말씀드린 정보는 엔피씨가 알려주는 것이 아닌 여러분들이 게임을 진행하면서 경험적으로 얻을 수 있는 지식들입니다. 잘 기억하셨다가 진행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외에 게임 시스템에 관한 정보는 액트 진행 중 퀘스트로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설명이 쉽고 직관적이기 때문에 실습을 진행해보면 금방 게임에 익숙해지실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의 재미있는 토치 라이프를 응원하며 이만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